아, 예, 여기 그 명동 거리 왔는데 사람도 많고, 아유, 구경거리가 아주 많이 있네요. 너무 그 즐겁고 활기가 넘치고 아주 진짜 먹을 것도 많고 너무 그 구경거리가 많이 있네요. 아, 이런 데서 뭐 노래도 한번 하고 즐겁게, 예, 좋은 시간만 보냈으면 참 좋겠어요. 날씨도 너무 좋고 그 아주 그 많은 더위 속에서 그동안 지냈는데 너무 이제 그 아주 그 상쾌한 오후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. 진짜 그 종종 자주 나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예, 아이고 진짜 뭐 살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진짜 이 많은 사람들 패션도 많이 보게 되고 아주 진짜 유쾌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예. 아, 야, 여기 가게는 진짜 화려하고 너무 그 진짜 액세서리점인 것 같은데 인형인가 액세서리 같은데 너무 좋고 진짜 구경거리가 많이 있네요. 네, 아, 여기는 무슨 가게인지 잘 모르지만은 뭐 그 액세서리도 많이 있고, 예, 아주 구경거리가 많이 있네요. 예, 과자도 많이 있는 것 같고 모르는 과자도 많고 진짜 그 생전 먹어보지도 못한 신라면 이런 거는 뭐 많이 먹어본 것 같고요. 그림이 그 환상적입니다. 아유, 너무 아름답고 좋네요. 예. 아, 푸드트럭이 이제 거의 저기 보이네요. 예. 아유, 예, 죄송합니다. 예, 푸드트럭에 먹을 거 아주 그 사람들이 모여 있고. 아, 여기 주로 하시는 그 음식이 어떤 거예요? 이게 무슨 과자죠? 무슨 과자? 아유, 예.
아, 예, 먹음직스럽고. 야, 진짜, 어우, 예. 어우, 전복서부터 해가지고, 뭐, 아, 예, 쭈꾸미, 진짜 먹음직스럽고, 10원빵, 10원빵이라는 건 처음 들어보네요. 이야, 진짜 뭐 맛있고, 진짜 먹음직스럽네요. 예, 와, 진짜 빵도 큰 것도 보이고, 아, 예, 푸드트럭. 아, 여기 푸드트럭이 여기 진짜 많이 몰려있네요. 아, 예.